에스코트에서 전지현 씨는 에스코트에서 지금 네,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입니다. 처음부터 네, 똑같이 손을 한번 네, 살짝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 똑같이 네, 양쪽에 두 분 다 카메라 봐주시고요. 아, 성동일 씨가 가운데 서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선 일단 이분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네, 한번 좌측부터 똑같이 두 분 한번 팔짱 한번 살짝 한번 껴주시겠습니까? 네, 팔짱 한번, 네. 시선 역시 좌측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네, 성동일 씨하고 이민호 씨는 네, 손을 한번 자.
저도 처음으로 이 전지현 씨 인호를 두고 이민호 씨하고 저하고 삼각관계를 이번에 연기를 합니다. 어떤 사랑에 대한 집착력이 누가 더 강한지 인호를 향한 이번에 저의 모든 연기를 쏟아 부을 참입니다. 절대 이민호 씨한테 인호를 뺏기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한번 펼쳐볼까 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 박진영 작가님의 특징이 제가 재밌었던 게 과거와 현재를 이제 되게 시간 분배를 되게 재밌게 해놔서 매회가 아마 다른 내용처럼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중간중간에 과거와 현재 배치를 너무 잘하셔서 그게 아마 이번 드라마의 또 새로운 편집상 볼거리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저는 여기서 전지현 씨에 대한 어떤 집착, 그리고 또 제가 가장 잘하는 좀 약간 더러운 연기, <laughs> 그리고 좀 지루할 법하면 살짝 애드립, 요 정도 <laughs> 해서 과거와 현대에서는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과거에서는 조금 좀 무섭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데 현재로 넘어와서는 끝까지 쫓아다니죠. 전지현 씨 내 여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정말 별로 말도 없고 현재로 와서는 어쨌든 뭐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만 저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연기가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진혁 감독님을 욕을 해줬으면 합니다. 저는 시키는 대로 하기 때문에 전지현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집에 가서 저희 집사람한테 들으라고 얘기했어요. 처음 만남이 괴산 산꼭대기에서 찍었는데 물속에 들어가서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어부들한테 잡혀서. 근데 4시간인가 5시간을 그 물속에 정말 계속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감독님이야 배우들도 안 되겠다. 먼저 찍어서 보내자 해도 한 4-5시간을 물속에 있었는데 정말 인기와 또 받는 출연료가 센데도 정말 불평 한마디 없이 그 4-5시간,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저는 애를 저희 집사람이 3번을 낳아봐서 산후조리가 어떤 건지 아는데 몸도 완벽하게 안 됐을 텐데 그 4-5시간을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물속에서 몸을 담그고 있길래 아, 괜히 잘하는 배우가 아니구나. 그래서 저희 집사람한테 큰 소리 한번 쳤죠. 사는 게 그런 거라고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아무튼 Lee Minho 씨도 다치기도 시작이 좀 다쳤어요. 다쳐서 쉰 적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 이 메인 배우들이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찍고 있고, 저희들은 그냥 슬쩍슬쩍 가도 되는 정도로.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도 손을 가는데요. 똑같이 이제 좌측 먼저 보시고 화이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푸른 바다의 전설 하나, 둘, 셋, 화이팅!